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친구 치리스입니다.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이제 크롬에서 바로 플레이할 수 있는 언더테일 팬게임이에요. 다운 안 받고 원 라이프, 한 방만 맞으면 죽는 언더테일 게임인데요. 일단 tutorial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게임이냐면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여가지고 이 녀석이 공격을 하는 거를 다 피하기만 하면 돼요. 자, 보세요. 피하면서 fight 버튼 나오면은 저렇게 때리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게임이에요. 근데 one life기 때문에 한 방만 맞으면 모든 게 다 리셋됩니다. 그거는 그것 때문에 이 게임이 어렵지. 자, 어쨌거나 tutorial clear 해봅시다. 이거 한번 깼다. 깼다. Well done, 프리스크. 잘했어, 프리스크. 자, 이제 그러면 이제 너는 너의 여행을 위해 나아갈 준비가 되었구만. 자, 떠나자. 떠나자 이제. Good luck. 행운을 비네. Don't spare anyone. 그 누구에도 자비를 베풀지 말도록. 자, 이 게임은요, 저 토레일은 말 안 걸어줘요. 이 맵을 돌아다니면서 하나하나 clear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아니 근데 이거를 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뭔가 좀 말을 할 게 있어요. 사실은 제가 이걸 녹화를 다 했거든요? 다 했는데 녹화 파일이 날아가 버렸어. 예. 그래가지고 이거 지금 다시 찍는 거예요. 근데 다시 찍으려고 하니까 내가 그 녹화를 한 삼십 분, 사십 분을 했는데 다시 깨는 게 너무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맵 전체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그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나 원래 그거 되게 많이 깼단 말이야. 많이 깼는데 녹화가 날라가 버렸어. 아이 참. 나 이것도 솔직히 말하면은 이거는 한 번에 깨긴 깼다. 어. 참고로 저거 에너지 백육십인데요. 한 번 죽으면은 다 리셋돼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엄청 어려워요. 백이십. 이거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나마 근데 이게 좀 쉬운 편이더라 근데. 오케이. 자, 깼습니다. 하나 깼어. 어. 첫 번째 보스 드디어 깼구만. That's okay. Nobody does. I was just lowering my 에이치피 to make you feel better. 너 근데 유령은 죽일 수 없는 거 알고 있지? 그래, 그래서 한 대 더 때려서 짜샤. Oh well, bye. 깼다. 아이고. 이게 깨면은 이제 여기 complete 딱지가 붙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다 깨기 전까지는 나오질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들어갔다가 어이구 어려워서 포기하려고 하면은 포기할 길이 없어. 이거.
그리고 이거는 좀 어려운데 보세요. 왼쪽 오른쪽이 있잖아요. 이 왼쪽 오른쪽을 단 한 번도 죽지 않고 한 번에 깨야 됩니다. 만약에 왼쪽을 깼는데 오른쪽 깨다 죽었어. 그러면은 왼쪽 다시 깨야 돼. 이게 진짜 골 때려요. 봐봐. 일단 이거 여기서 피하다가 저기 멀리 있는 파이트 버튼을 눌러야 되거든요. 야, 근데 저기 너무 총알이 몰려있는 곳에 파이트 버튼이 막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 그러니까 파이트 버튼 누르면 저 위까지 올라갔다 와야 돼 이거. 봐봐 봐봐 봐봐. 사실 여기서 그냥 피하기만 하면 그거는 쉬운데 그게 안 되니까요. 아! 이봐 죽었어. 아! 그리고 이거 사실 저도 아까 지난번 녹화했을 때는 저걸 깨긴 깼어요. 이거를 이거를 깨긴 깼는데 녹화본이 다 날아가 버리는 바람에 더 이상 할 의욕이 없어졌어. 갑자기 싹 사라졌어. 아, 사실 이런 경우가 사실 거의 없는데. 그래서 재시작했습니다. 이거 재시작하면은 아까 깼던 거 다 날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시작을 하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에 다 깨야 돼요. 어렵죠? 무지 어렵죠? 자, 다음 여기 갑시다. Welcome to the Ruin. 여기는 뭐 있냐? 여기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폐허 지나가는 곳이에요. 그냥 뭐 총알 피하는 그런 거에 넘어가서 가시 피하고, 그치? 이 개구리가 쏘는 저것도 피해야 돼요. 이거 나 처음에 이거 안 피했다가 그냥 죽어버렸지 그냥. 아이고, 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길 좀 열어줘 제발. 제발 길 좀 열어줘. 이거는 그나마 저 개구리만 넘어가면 쉽던데 이거. 아, 됐다. 다른 거 보여줄래요? 아, 내가 언더테일 하면서 솔직히 이렇게 그냥 그냥 넘어가는 적이 없었는데. 아, 근데 나도 지금 기운이 다 빠졌어요. 솔직히 사십 분 녹화, 사십 분, 오십 분 녹화했는데 그거 다 날라가 봐. 진짜 기운 확 빠진다니까. 자, 이거는 Petal Machine입니다. 페탈이 꽃잎, 나뭇잎 그런 뜻이죠. 예상대로 플라이가 있고요. 이 플라이 공격을 저 시간초 내로 버티면 됩니다. 근데 저것만 버티면 끝이 아니에요. 여러 번 버텨야 돼요. 오, 그래. 버텨. 버텨, 버텨. 이것만 버티면 돼. 나 한 번 죽으면 나갈 거야 어차피. 야, 그러니까 나랑 오래 놀고 싶으면은 쉬운 패턴 내보내. 알겠지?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그래 그래 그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피하기 쉽잖아. 난 너 별로 안 좋아해. 왜 자꾸 나한테 붙죠? 됐다. 페이스 바뀌었어요 이제. 오. 야, 뭐가 이렇게. 야! 선생님! 됐어. 피했어.
안 어려운데? 어, 아, 야! 씨! 참고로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야, 이거 무슨 가이 시리즈도 아니고 이거 너무한 거 아니니? 진짜. 이거 컨트롤 잘하는 사람한테 한번 해보라고 추천해봐요, 이거. 진짜. 이거 무슨 뭐 가이 시리즈 하는 기분일 것 같아, 이거. 자, 그리고 이거는 Deep Down Below인데, 이거는요, 보세요. 일단 힌트가 Maybe there's a button nearby? 아마도 출구를 찾는 버튼은 가까운 데에 있지 않을까라고 해요. 자, 보세요. 이게 뭔가 좀, 아이고, 안 죽었네? 나 죽은 줄 알았더니만. 자, 어쨌거나 이 버튼을 누르면요, 그 막고 있던 돌이 없어져요. 여기 있던 돌 내려가는 거 봤죠? 그죠? 그러고 저거를 다 눌러가지고 마지막에 있는 돌을 열면 됩니다. 그쵸? 되게 어렵죠? 야, 어, 됐다 됐다. 끼어가지고 나 지금 못 올라가는 줄 알았어. 아, 진짜 여기 앞이 바로 출구인데 왜 못 가? 왜 못 가 이거? 이것도 피할게요. 이거 이거 딱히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이거 어렵지는 않은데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중간에 한번 까딱 실수하면 이 짓을 다시 해야 돼. 진짜 그게 너무 싫어. 그게. 이것도 러스카이가 있네요. 아! 아, 이런, 내가 너무 빨리 했다. 자, 근데 이거는 괜찮아요. 이거는 왜냐면은 그냥 이거 그냥 갈 수 있었는데? 그냥 가는 법이 있었는데? 아, 내가 아까 이거 그냥 넘어갔거든요, 이거. 근데 지금은 안 되네요. 이게 원래는 어느 정도 조금 하다가 그냥 바로 여기로 돌아오면은 이 도로 그냥 넘어가졌어요, 그냥. 어, 그래, 봐봐, 봐봐, 봐봐. 이거, 이거. 이거, 봤죠? 방금 버그 있는 거. 덩크를 타고 그냥 가니까 되네. 아, 그게 그런 거였구나. 깼군요. 이거는 어렵던데, 이거는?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뭔지. 막 아주 그냥 정신이 없어요. 막 저거 쏘는 거 그냥 막 아주 그냥 정신이 없어. 나는 이걸 그냥 가야 됩니다. 그냥 지금 제 색깔에 따라 가지고 뭐 어떻게 움직이냐 그 패턴이 달라지긴 하겠지만 나는 색깔 신경 안 쓰고 그냥 나방을 다 피하려고 했는데 왜 멈췄니? 그냥 가면 됐는데. 이렇게 내가 시간초도 있어요. 저 칠십 대 칠십육 하니까 저기 시간초예요. 빨리 가야 돼. 내가 확실히 마음이 급하네. 녹화한 거 다 날려먹어가지고. 자, 보세요. 보스 이거예요. 이거 여기 있다가 이제 파이트 버튼 나오면은 이제 눌러가지고 저러서 깨면 돼요. 이제 이거 시간초 내로 격파하면 됩니다. 그러고 나 다음에 나오는 패턴에서 죽었는데? 어우, 패턴이 고정돼 있진 않나 보다. 야, 헤이. 어? 왜? 아이, 참!
<laughs> 아이. 자, 어쨌거나 저거는 저런 거였어요. 그리고 남은 거. 남은 게 아마 이쪽에 하나 더 있었지, 이거? 아, 이게 어렵더라고, 이거. 이거. 내가 이거는 아까 지난 녹화에서도 이거를 하려고 했다가 일단 포기했어, 저거를. 이거 비지엠도 없고 뭔가 좀 되게 무난해 보이거든요? 무난해 보이는데 공간도 적은 데서 저렇게 포테이토가, 베지토이드가 자꾸 저거를 발사하니까 피하기가 너무 까다로워. 자, 보세요. 이거. 아, 이거 그냥 가, 갔어야 됐는데 쫄보라서 못 갔다. 아무튼 이 좁은 데서 자꾸 저거를 쏘니까 힘들어. 아, 봐봐. 아, 나 왜, 왜 맞았니, 이거. 아, 참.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내가 여기서 되게 많이 깼어요, 원래는. 진짜. 아니, 많이 깼는데 증거가 하나도 안 남았네? 진짜? 그 녹화된 파일을 열어보니까요, 그냥, <laughs> 그냥 동영상이 그냥 멈춰, 그냥. 여니까. 동영상 멈추고 재생도 제대로 안 되고 그래가지고 날려버렸어요. 아, 참. 원래는 깬 거 되게 많았는데. 이거 인터넷 찾아보면은 이거 다 깬 동영상 있긴 있더라고요. 이거 돌, 이거 다 깨면 여기 돌이 열려가지고 저 끝에 가면은 뭔가 좀 빛나면서, 빛나면서 사라지는 뭐 그런 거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쨌거나 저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이런 게임이 있다 소개 정도만 하는 영상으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하려고 그래도 나 솔직히 멘탈 붕괴돼가지고 이거 다시 못할 것 같아. 저는 다른 게임 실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